One day, one lesson.
스입하게 LogicProX 1Day1Lesson 시간입니다. 자, 저번시간에 피아노까지 찍어봤는데요. 피아노가 저희가 arpeggiator를 이용하느라 트랙이 여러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역시 제가 이런 걸 못 보거든요. <laughs> 트랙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거. 그래서 병이라면 병인데 이거를 이제 저번에 배웠던 Create Track Stack 해가지고 정리를 할게요. Summing stack 말고 folder stack으로 그냥 해서 만들고, 자, 이름은 피아노로 변경해 놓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시간에 마지막 아마 악기 소리일 텐데요. 일단 인트로 끝부분 그리고 verse 끝부분 이렇게 뭔가 song form이 넘어갈 때 저는 사용을 자주 하는, 저뿐만이 아니라 많이들 그렇게 사용하시는 그런 소리를 하나 넣어볼게요. <laughs> 자, 일단 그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들어볼게요. 인트로 끝나는 부분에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어보세요. 들으셨나요? 자, 이 소리인데요. 이 소리만 솔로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런 사운드예요. 자, 많이들 들어보셨죠? 뭔가 이렇게 song form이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뭔가 fill-in의 역할로 이제 FX적인 사운드 많이 사용하는 건데요. 이거는 원 소스가 뭐냐면 보통 crash cymbal, 드럼의 crash cymbal을 거꾸로 뒤집는 사운드예요. 그래서 일단은 crash cymbal을 이제 소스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rewind된 crash cymbal 사운드 소스가 있으시면 그걸 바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저는 없다는 가정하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필요한 건 crash cymbal 소스겠죠. 그래서 멀리서 찾을 거 없습니다. 저희에겐 Apple Loops가 있기 때문에. 자, Apple Loops에서 제가 여기에 검색한 것처럼 crash cymbal 검색하시면 여기 Apple Loops에 있는 crash cymbal들이 싹 나오게 돼 있어요. 일단 뭐 들어보고 마음에 드시는 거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저는 뭐 바로 이걸 쓸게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끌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Apple Loops는 끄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바로 건들 수 있으면 좋겠는데 Apple Loops에서 나온 이 사운드 소스들은 바로 편집이 안 돼요. 왜냐면 그 정보가 있어서 그거를 해치지 않기 위해서 바로 편집이 안 되는데 그 편집을 하기 위해서 자, 어떤 걸 해줘야 되냐면 일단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보세요. 더블 클릭을 하면 이 오디오를 건들 수 있는 이런 창이 나와요. 그래서 조금 줄여서 보면 자, 제가 원하는 구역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뭔가 이렇게 편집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건데 Command A 누르면 전체 선택이 되고요. 여기서 저는 Function에 가셔서요. 여기 보면 reverse라고 있죠. 이게 뒤집는 사운드를 앞뒤를 뒤집는 그런 기능인데 지금 불이 안 들어와 있어요. 사용을 할 수가 없죠. 이게 제가 아까 말했던 이 Apple Loops에서 바로 가져온 소스는 건들 수가 없기 때문에 불이 이렇게 안 들어와 있는 것들이 있는 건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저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다만 저 같은 경우는 이걸 한번 export해요. Bounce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 Apple Loops 사운드를 직접 쓰는 게 아니라 어떤 이 사운드를 한번 밖으로 뺨으로써 Apple Loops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런 사운드 소스라는 개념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자, 어떻게 하면 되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가장 편한 방법은 이 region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셔서요. Bounce in Place, 정확히는 여기에 있습니다. Bounce and Join에 Bounce in Place 이걸 누르면 됩니다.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Bounce Region in Place, 어떤 공간에 이 region을 bounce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름 지정할 수 있고요. 뭐 어디에다 할 거냐, 새로운 트랙에다 할 거다. 그리고 소스, 이건 뭐냐면 이 region 있죠. 제가 선택한 이 region이 one source니까 이 소스를 leave 그대로 둘 거냐, mute 저 소스 region만 mute 시킬 거냐, 아니면 delete 지울 거냐, 이거를 제가 이렇게 클릭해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필요가 없으니까 delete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Bypass Effect Plugins, 이건 뭐냐면은 이 inspector 창 channel strip에 제가 뭐 여러 가지 오디오 FX를 사용을 했다면 그거를 그대로 첨가 시킬 거냐 아니면은 뺄 거냐, 바이패스 시킬 거냐. 그래서 one source만 가지고 그 소리를 이제 bounce 할 거냐 아니면은 여러 가지 effect들이 들어간 거를 넣어서 이제 bounce 할 거냐 결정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Bypass Effect Plugins에 체크가 돼 있으면 이 여기에 뭐가 이렇게 걸려 있는 것들이 있다면 그걸 다 제외시키고 one source에 대해서만 뜰 것이고, 이게 체크가 되지 않았다면 뭔가 이렇게 들어있는 것들을 이제 넣어서 bounce 시키겠죠.
자, 근데 Bypass Effect Plugins를 끄니까 여기 Include Audio Tail in File 이게 불이 이렇게 들어와요. 이건 뭐냐면 제가 만약에 뭐 reverb 같은 오디오 FX를 썼어요. 그러면은 이 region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를 이제 bounce 시킬 텐데 reverb 같은 게 들어가 있으면 이 region이 끝나고도 어떤 reverb라든지 뭐 delay 그런 사운드들이 이어질 수가 있죠. 뒤에 잔향으로. 그거를 자, audio tail, 그러니까 오디오의 꼬리죠. 그걸 audio tail이라고 표현을 해놨고 그거를 region이 끝났을 때라도 소리가 남아있다면 어떤 FX 뭐 기타 등등으로 인해 소리가 남아있다면 그거가 끝나는 시점까지 이 소스를 뜰 것이다. 아니면 이렇게 체크하면 뜰 것이고요. 이렇게 체크를 안 하면 이 region이 가지고 있는 위치까지만 그냥 딱 뜰 것이다. 뭐 선택을 하는 건데요. 일단 저는 뭐 오디오 FX가 들어있지도 않지만 귀찮으니까 그냥 Bypass Effect Plugins 체크하고 Include Volume Pan Automation, 이거는 뭐냐면 제가 여기 트랙에 어떤 오토메이션 값을 넣어놨으면 그 오토메이션 값을 새로 새로 만드는 이 트랙에 그대로 대입시킬 거냐 아니면 뺄 거냐 그것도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normalize는 제가 나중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서 OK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자, 원래 여기 있었는데 제가 delete를 했으니까 원 소스는 날라갔고 새로운 트랙에 제가 이 소스를 뜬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제는 function에서 여러 가지 아까 안 됐던 것들을 다시 건들 수 있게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reverse crush cymbal 만들기 위한 소스를 준비하는 것까지 알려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이 reverse 심벌 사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